17기 옥순과 단둘이 데이트하게 된 25기 영철은 데이트 전 숙소에서 계속 한숨을 쉬며 긴장된 모습을 보였다. 데이트 장소로 향하는 차 안에서도 영철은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다. 옥순은 채소부터 먹어야죠 라며 상추 한 장을 집어먹기 시작했다. 이후 영철은 인터뷰에서 먹는 모습도 너무 예쁘시더라. 바로 앞에 있다는 것도 신기한데 그렇게 귀엽게 오물오물 드시니까 꼭 토끼 같았다며 그냥 뭐래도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라고 설렘을 감추지 않았다. 영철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저는 여성스러운 느낌의 러블리한 분을 좋아한다. 이상형을 만나는 게 쉽지 않은데 오늘 바로 앞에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. 이에 옥순은 저는 티키타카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지만 영철은 또다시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. 옥순은 왜 그렇게 한숨을 쉬세요? 저랑 있는 게 불편하세요? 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. 이후 옥순은 대화할 때 아주 편안한 느낌은 아니었다. 내 모습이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정적도 있어서 아직은 잘 모르겠다고 솔직한 속마음을 전했다.